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나왔습니다. 열 가지 정도를 준비를 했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로는 어, 목표의식을 가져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을 하고 싶은지 여러분들이 아주 어린 나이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만 어린 나이에 좀 생각을 해보시고, 어, 기왕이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할 때 가장 즐거운지 이런 것들을 어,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내가 어, 나중에 바뀔 수도 있는데 나 지금 모르겠는데. 바뀌어도 좋습니다. 아무 목표가 없이 매일매일 사는 것보다는 뭔가 목표를 가지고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게 중요한 거지, 바뀌지 않는 것을 찾을 때까지 목표를 못 정하겠다고 하는 것은 어, 의미 없이 살겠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생각해보고 나는 그 방향으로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열정을 가지자. 어떤 굉장히 열심을 가지고 본인이 사랑하는 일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열정이 그것을 드라이브하는 추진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일을 하게 되면 어, 어떤 돈이나 명예를 쫓는 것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물을 수도 있어요, 저한테. 그럼 박사님, 돈은 언제 벌어요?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 남들이 인정을 해주게 되고 돈과 명예는 저절로 따라온다고 성공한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노력, 목표의식과 열정만으로는 조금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하죠. 노력이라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딱 생각하기에 아, 또 공부하라는 얘기네. 꼭 그런 건 아닙니다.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노력이라는 거는 자기 마음을 쏟고 정신적으로 투자를 하고 시간을 투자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즐기기. 이건 굉장히 쉬워요. 자기가 사랑하는 일이고 재밌게 하면 되고, 그렇죠? 그래서 어, 노력만 하는 사람보다는 즐기면서 노력하는 사람이 더 훌륭히 잘할 수 있겠죠? 연습.
지금 똑같은 그림을 제가 다섯 번을 붙여놨는데 뭐냐 하면 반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하는 것을 즐기면서 하기도 하지만, 아, 그러면 되게 재밌겠다, 쉽겠다, 쉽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큰 오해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일을 즐기면서 하더라도 난관은 오고 어려움은 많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어려움은 닥치게 돼 있는데, 아니 내가 좋아하는 거를 쉽게 하는데 왜, 왜 난관이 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 난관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습하고 반복하고, 그래서 자기가 선택한 분야에서 어느 정도 인정해주고 최고라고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열심히 연습을 하고 그렇더라도 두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집중을 하고 연습하는 사람하고 집중을 별로 하지 않고 단순히 그냥, 어, 연습하는 사람하고는 그 결과가 굉장히 다를 거예요. 그래서, 어, 늘 집중할 수는 없겠지만 필요할 때는 꼭 집중을 하고 연습을 해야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중의 또 하나의 의미는 누구나 다 자기 안에 목소리가 있어요. 약간 잘못 나가려고 할 때, 어, 너 그러면 안 되지라는 목소리가 있어요. 분명히. 그런 것들을 듣는 노력을 하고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균형을 잡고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를 늘 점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밀어붙여라. 예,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공짜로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어, 예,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즐기면서 하더라도 하기 싫은 일을 만나면, 아, 내가 이거 괜히 선택했어, 이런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피곤할 때, 지겨울 때, 게으름 피우고 싶을 때, 졸릴 때, 지금 많이 졸리시죠? 자기 자신을 계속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정말 이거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이 들고 무서워질 때가 있어요. 누구든 다 있습니다. 그럴 때도 그것을 떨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밀어붙이는 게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로 자기가 좋아하고 즐겨서 하는 일이 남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 나눔의 실천만큼 최고의 축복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딱 보면, 보, 보셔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어디 가서 힘을 쓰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뭐, 어, 뭐, 집 지어주기, 밥 지어주기 이런 거 잘 못하고요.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제가 나눔을 실천하게 된 것은, 어, 대전 시내 어, 주변에 초, 중, 고등학교에 나가서 과학 강연을 꾸준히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 오래 간 학교는 약 팔 년 정도 나간 학교도 있고요. 매년 나가면서. 어, 그렇게 해서 학생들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만들고 그 학생들한테 과학이 얼마나 재밌는 건지를 어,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 저한테는 칸, 어, 굉장히 큰 보람으로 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목표를 세우면서 내가 어떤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지도 어, 생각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분야에서든 신선한 아이디어는 언제나 필요하고 환영을 받습니다. 근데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를, 아, 그거는 천재나 하는 거지 왜 나한테 그런 걸 요구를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방법은 훈련을 통해서입니다. 남의 말을 잘 경청을 하고 잘 듣고 또 사물이나 현상을 잘 관찰을 하고요. 그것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고 질문을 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면 아이디어는 저절로 나올 수 있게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과 같이 이런 좋은 기회가 됐을 때 여러 훌륭하신 멘토님들을 만나가지고 어, 어, 이렇게 네트워킹을 하는 것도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좋은, 어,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다 거치고 나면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은, 어, 끈질김. 음, 무엇이냐, 포기하지 않는 굉장히 끈질긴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아홉 가지를 내가 다 해야 되겠다 하더라도 작심 삼일이 돼버리면 <laughs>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떤 상황에 부딪혀도, 특히 안 좋은 상황, 내가 실패를 했다. 한 번 실패해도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렸을 때 실패하는 것은 오히려 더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많은 친구들이 실패를 하고 나면 아, 이거 안 되겠다, 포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주변에서 비판을 하죠. 어, 너 도대체 그거밖에 못하니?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또 너 정말로 그, 그 전공을 해야 되겠어? 라는 그런 압박이 있을 때에도 본인이 분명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꾸준히 밀어붙이면 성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끈질김으로 꼭 극복을 하시기를, 어, 권고드립니다. 어, 저희 과학 강연을 다니면서, 어, 우리 학생들이 많이 저한테 질문해요. 박사님, 박사님, 어떻게 하면 과학자가 될 수 있어요? 내지는 어떤 사람이 과학자가 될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 과학 강연을 다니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던 것을 여러분과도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과학자는 어떤 사람이 과학자가 될 수 있느냐, 여섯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호기심이 많은 사람. 네. 네, 제가 이 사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린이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호기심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로 생각이 굉장히 많은 사람. 기왕이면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 좋겠죠. 사소한 것도 결코 놓치지 않고 관찰력이 뛰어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강한 끈기가 있는 사람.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면, 어, 과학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연과 인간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통 여섯 가지를 우리 학생들에게 소개해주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너희가 과-, 하다 보면 노력을 하면서 과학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강연을 마무리하거든요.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